오늘 덱은요, 제가 에이아이 협동전을 하는데 이 폭풍이 진짜 세더라고. 그래가지고 혹시 이거 에이아이 협동전 삼 단계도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막 들은 거야. 특히 뉴비들이 전설이 몇 개 없을 때 말이지. 폭풍 하나랑 노전설이 무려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요. 제가 성장이 있는데 고장난 성장을 가지고 온 이유가 일부러 성장 없으면 고성이라도 들고 오면은 깰 수 있을 정도로 폭풍이 좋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성을 가지고 온 거지. 성장이 있다면 이 자리엔 성장이 더 좋겠죠? 어, 더 좋습니다. 고성 터지는 거 꼴도 보기 싫으니까 초반에 업글 full up 해주세요. 그리고 초반에 너무 고성이 막 터지잖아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정도 뽑았는데 터지면 그냥 리트해도 도전 기회는 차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너무 터지면 그냥 리트 바로 하시고, 초반에 그리고 도성으로다가 빌드업을 쫙 하고 남는 돈은 고성을 업글하세요. 초반에 폭풍을 안 날려도 잠금이가 다 때려잡아서 한 구 라운드, 십 라운드까지는 잠금이랑 지진이가 전부 다 때려잡아 주거든요. 둘이서 같이 때려잡다 보면은 이게 초반에 안 죽어. 그러면 초반에 에스피 관리를 좀 덜해도 괜찮고, 그렇다고 빌드업을 계속 하란 소리는 아니야. 적당히 하다 보면은 여기 보스 중에서 기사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자동으로 빌드업을 몇 번씩 또 시켜줘요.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나온 폭풍이 이게 전부야? 아, 폭풍 진짜 오지게 안 주네. 아무튼 초반에는 이거 서폿을 지진으로만 선택해 놓으면은 이 지진이 전부 다 때려잡아 가지고 초반에 에스피 관리도 가능하고, 또 이게 중요한 게 빌드업을 너무 막 해버리면요 후반에 에스피가 남아나질 않아요. 이게 폭풍은 뽑스피랑 공유하기 때문에 빌드업을 최소화하면서 고눈꿈 폭풍을 뽑는 게 목적이거든요. 웬만하면 빌드업은 적당히 하고 잠금 같은 거는 뭐 한 이업, 삼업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에스피는 조금이라도 아껴 쓰기 위해서 업글 적당히 해가지고 라인만 잡으면 되고, 그리고 뭐 가끔씩 당장 뭐 지진을 합칠 필요는 없지만 정말 라인이 밀리고 위험하다 싶으면 한 번씩 합쳐서 라인을 처리해주면은 좋고요. 그래도 급이 같은 게 서포 지진을 자기가 멋대로 합쳐가지고 저렇게 필드를 비울 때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지진은 최소한으로 합쳐서 라인을 정리하는 게 슬로우도 걸고 나중에 정말 중요할 때 합쳐서 퍼딜도 넣고 좋겠죠. 음. 그리고 나도 이렇게 필드 폈을 때 그냥 최소한만 뽑으면서 빌드업, 이렇게 최소한만 뽑아도 조금 있으면 또 기사가 이렇게 나오고, 이럴 때 오눈꿈 이상들은 전부 다 폭풍으로 바꾸고 전눈꿈들은 전부 다 저거로 바꾸고, 바꾸는데 집중해가지고 폭풍을 안 날렸는데? 어, 폭풍도 절대 라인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조심해줘야 돼. 왜냐면 이게 내가 여러 번 해봤는데 중간에 폭풍이 끊기잖아? 그러면은 여기쯤에서 폭풍이 끊기면은 이제는 복구가 안 돼. 얘네가 지나가 버려서 몬스터가 내 폭풍이 더 딜이 증폭되기 전에 여기까지 가버리는 바람에 못 잡는 경우가 있으니까 폭풍을 쿨마다 잘 눌러주고, 또 안 눌러야 될 때는 안 눌러서 최소한의 에스피로 존버를 하는 것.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기사 보스가 나오죠? 쭉 하다 보면은 뭐 빌드업 뭐 계속 알아서 되고 있고, 이 상태로 그냥 계속 가는 겁니다. 폭풍만 유지 잘하고 위험할 때 지진 날리고 그 정도만 하다 보면은 되니까. 쟤네는 왜 지들끼리 떠들고 있냐? 저거를 밴을 시켜버려야지. 아니, 쟤 때문에 집중 못했네. 아, 어이없네. 집중해야 되는데 채팅 볼 때마다 계속 딴소리 하고 있는 거야. 내 말이랑 전혀 연관이 없더라고. 그래서 누가 범인인가 캐치하다가 내 필드를 못 봤어. 아, 설명은 아까 다 했으니까 이제 뭐 알아서 맑게 알아들었겠고요. 저는 이제 쭉 가가지고 삼십 라운드를 한 번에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돼. 그거 아니야. 이러면 어쨌든 삼십 라운드니까 지진 있는 거 싹 다 날려도 깨지죠. 깨지고 잡고. 어라? 폭풍 연결을 안 했네. <laughs> 아니, 설명하다가 폭풍 끊기는 거 모르고 중간에 내가 말했지, 폭풍이 끊기면은 죽는다고. 아니, 그냥 보여드린 겁니다. 그 라운드에서 폭풍이 끊기면 어떻게 되는지. 그냥은 잡는 건데 뭐 지진 날린다고 깝치고 알아서 잡겠지 하고 깝치면은 어느 층에서든 죽을 수 있어요. 조심하시라고 보여드린 거예요. 이거 뭐 한 판 하는데 뭐 얼마나 걸려? 십 분 걸리냐? 보여준 거지. 내가 설마 이거를 못해가지고 그러겠냐. 갑자기 말이 많아지시네요. 제가요? 죽었으니까요. <laughs> 할 거 없으니까 말 많아지지. 할 거 있으면 내가 말을 어떻게 해. 왜 폭풍보다 원지덱이 더 좋은 거 같냐고? 아, 답답한 소리 하네. 이거는 저스펙용이에요. 부캐를 들고 온 이유도 고성을 가지고 온 이유도 최소 스펙으로다가 깰 수 있는 덱을 가지고 온 겁니다. 원지덱에 전설이 몇 개가 들어가. 얘네보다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. 그 중에서 전설이 한 개라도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운영해? 못하잖아. 야야, 저거 뭐야? 아, 뒷보 바실에 소환한 쫄보스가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그냥 쑥 지나가네. 아, 내가 이걸 삼 트째 해야 되냐고. 아, 그 잠깐의 그 찰나의 순간 폭풍 한번 끊어놨다고 너무 큰 시련을 주시는 거 아닌가. 진정해? 싫어. 나 지금 개빡쳐. 쓸데없이 하고 있는 꼴이라. 천천히 하자. 됐다. 이거는 진짜 미치지 않고서야. 아까처럼 폭풍을 끊어버리지 않고서야 이거를 뭐 죽을래야 죽을 수가 있나. 이러면 뭐 이겼지. 무조건 끝났지. 아, 무조건이지. 그지? 아, 드디어 됐다. 어, 끊어버리지 마. 살짝 걱정되긴 한다. 중간에서 설마 저거를. 아니 잠깐만, 바실 바실. 야, 이 바실놈아. 이거를 아, 뒷보 바실 또 실화야?
<laughs> 왜 굳이 쿨 기다렸다가 누르는 거냐고? 못 잡을 거란 생각을 못 했으니까. 당연히 잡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거 이제 보니까 뒷보 바실이더라. 뒷보 바실 아까 그 생각이 또 나더라. 너 트럭에 안 치여봤어? 보통 트럭 같은 게 갑자기 나한테 돌진하고 그러면은 사람이 순간적으로 굳어버리잖아. 내가 딱 그 상황인 거야. 엿됐다. 저 바실에 내뱉은 쫄보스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겠다. 내가 지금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막 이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. 됐지? 아, 나 그냥 성장 넣고 싶어. 근데 갑자기 성장 넣고 돌리기가 너무 그렇잖아. 초반에 고성이 자꾸 터지니까 빌드업이 안 돼. 근데 너무 억까당했다. 오늘 이 화면 말고 다른 화면이 나올 거냐고? 몰라. 어쨌든 초반에는 그냥 띵까띵까 놀다 보면 알아서 해주고요. 콤보 폭풍. 폭풍이 무슨 원리인지 모르시는 거예요? 콤보랑 폭풍이랑 어떻게 같이 써요? 에스피가 남아나질 않는데. 이건 뭐 충전되겠다 콤보 넣으면 안 돼요 급인데? 지금 급이가 뭘 가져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냥 여기서 연결만 잘해도 중간은 간다. 지금 이럴 때 미리 소환해가지고 또 이러네. 폭풍 없는 타이밍에, 아 진짜 큰일 났다. 기사가 폭풍 안 줬을 때 죽으면 안 돼. <laughs> 지금 내 폭풍 딜을 높인 상태로다가 칠 수 있도록 유지하는 컨트롤이 가장 중요해. 이럴 때 폭풍 안 끊기면 보스까지 쉽게 잡을 거 아니야. 이런 것들, 이런 컨트롤을 하고 있어야지 안 죽는 거고, 딴짓하고 채팅 보면은 못 버텨. 어, 이럴 때 연결 안 해뒀으면 죽었죠. 연결해둬가지고 깔끔하게 잡았고, 이럴 때도 내 쪽에 라인 있을 때 빨리 해놓으면은 폭풍이 업글이 돼 있는 상태니까 저기 못 지나가요. 중간에서 내 쪽 라인 거에서 바로바로 폭풍 연결하고, 이럴 때 또 유지해가지고 한 방에 잡아주고, 어. 이러면은 또 상대방 거, 어, 다행이다. 지금 뒷보 바실이었어가지고 중첩 끊겼으면 죽을 뻔했어. 그죠? 근데 다행스럽게도 조금 내 거가 늦게 잡혀가지고 겨우 버텼고, 이 상태로 이게 보스가 딱 가지면은, 아 잠깐만, 지금 이게 아닌데, 내 거 슬라임이 다 잡히기 전에 넘어와라. 어, 됐다. 이러면 됐죠? 드디어 했다. 이렇게 최소 스펙으로다가 삼 단계 클리어했고요. 저기 고성보다 무조건 성장이 더 좋고요. 탕바 한 시간 십일 분? 퇴! 한 시간 십일 분이지만 편집에선 팔 분 만에 끝나는 거로 편집해버릴 거야. 알았어? 그러니까 연기 좀 해봐. 팔 분 만에 끝났다. 와, 와, 신난다. 아무도 모르죠? 내가 망했다는 거.